안녕하세요. 오늘은 친구들이랑 파티룸을 빌려서 파티를 하러 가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laughs> 선물을 준비했어요. 선물도 준비하고 드레스 코드도 맞췄거든요. 올블랙으로 드레스 코드를 맞췄는데 옷이 없어가지고 그냥 대충 입었어요. 여튼 일단은 나가기 한 5분 전이고요. 그것도 했어요. 텔레파시 음식 시키기? 그래서 각자 음식을 뭘 가져오는지 모른단 말이죠. 저는 약간 애들이 먹을 좀 식사 같은 메뉴들을 많이 가져올 것 같아서 디저트로 마카롱을 8개를 포장 지금 주문해놨거든요. 그래서 지금 가는 길에 그거 받고 파티룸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선물은 진짜 제가 제일 쓸데없는 선물일 것 같거든요. 저 진짜 이건 자부해요. 이걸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다. 기대해라 얘들아. 여튼 이렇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노래는 못 트나? 우리가 틀어야 되나? 스피커 이런 거 없을라나?
아, 저거 블루투스 스피커일걸?
오, 너무 좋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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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랄랄랄랄랄랄.
이거 한 번씩 안 씻어도 되겠지?
한번 씻을까? 오!
조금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물자국 많아. 아, 사람들이 이렇게 찍는 거구나.
머리가 눌리기 때문에. 경고, 경고.
아. 이거 최악인데? 이거 해봐.
<laughs> 이거 뭐지, 이거는? 야, 산타 할아버지 왜 이렇게 됐어?
아니, 근데 어떻게 하면 예쁠 수도 있다. 해봐, 해봐.
한번 해볼게.
일단 네가.
이상한 건 다 나지. 와, 이거 뭔데, 이거?
<laughs> 야, 내가 뭐 묶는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아니네.
이거 뭔데, 이거? 산타 할아버지 되게 트렌디해서 하셨네. 머리를 이렇게 뭐.
모자가 너무 죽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빳빳해, 얘? 이렇게 했어야 될 것 같아. 차라리 여기 막지 뭐 철사에 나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낫지. <laughs>
야, 그게 더 이상하다. 해야 되나, 그러면?
아, 맞다. 야,
그래서 제가 먼저 왔네.
그러게? 야, 김민지는 뭐하노?
안녕. 우와, 이렇게 돼 있는 거 우리 거야?
첫끼랑 진짜.
오!
야, 우리 그래서 KFC를 가야 되나?
나 니들 안 사왔을 것 같아가지고 두 개 시켰다.
하면서.
와, 대박이다.
야, 니 진짜 멋진 사람이다.
니 최고네?
나 배운 사람이지?
진짜 배운 사람이네.
어, 진짜 센스 있다.
내 마카롱 어때?
어?
9개야.
이러면 당뇨 걸려서 죽을 수도 있어.
<laughs> 야, 나 근데 나 마카롱 먹고 싶었거든.
<laughs>
근데 니들이 샀을 것 같았어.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이것도 예쁘게 냅두자.
이게 없어 보이더라?
야, 김민지 아이스크림 갖고 오면 진짜 개센스 없는 건데 알지?
김민지 빼방 아이스크림 아이가?
아, 걔 아이스크림이 뭐냐, 아이스크림이. <laughs> 우리 케이크 2개야. 당뇨 걸리겠다, 야. 오, 이게 최고다, 진짜.
야, 저 노란 거에 꽂혀라.
우리 음식 놔두고 혹시 사진 찍고 다 해야 된다, 이거?
당연하지.
빨리 찍고 음식 먹자.
그러니까 배고파 죽겠네.
피자 단단해지?
아, 여기가 제일 짝퉁이에요.
<laughs>
짝퉁 박스.
야, 이거 진짜.
메트로시티? 저건 진짜예요.
이게 진짜 얼마나 좋아. <laughs> 오, 야, 우리 선물 여기 모아놓자.
아, 다이소인데.
다이소래.
아, 노란 경어.
니 끝판왕이네?
아, 랑니, 진짜.
다이소
잠시만 기다려. 이거.
여기서 찍을까? 어디 찍어요? 포장 나름 샤넬인 거 안에가 중요한 거 아이가?
뭐야, 이게. <laughs> 이게 뭐야. 야, 근데 왜 이렇게 다 작아?
응?
내 건 저거 구겨놓은 건데.
아, 내 안에 편지. 아니, 송아현 계속 이거 내 걸릴 거라고.
<laughs>
나는 개인적으로 서영록이 받았으면 좋겠어.
저주한다고.
아, 진짜 생각만 해도 이상할 것 같다.
근데 사실 난 누가 받아도
생각만 해도 이상한 거 있어.
야, 선물부터 보자.
이거 나중에 주라.
너무 궁금해.
어? 아니, 사진부터 찍고 하자.
음식 먹어야 되니까.
아, 궁금해.
우리 음식 먹어야 되거든. 빨리 누가 탈래?
사다리 타자, 진짜 사다리 타자.
그래?
사다리 한디?
맛있어.
야, 빨리 확인해라.
아, 오케이.
나 노란경.
아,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우와, 우와. 카톡으로도 있음?
어.
나 몰랐어.
아이씨, 조배가지 안 해봤냐?
아,
샤넬 받았어.
샤넬 짝이라고 받았어요.
앞에 나 샤넬 받았다.
네가 먼저 뜯을래?
먼저 받.
야, 포장 잘했지 근데.
진짜 잘했다.
내가 또 포장, <laughs> 제가 또 포장의 달인이거든요.
안 보인다. 와, 제일 최악이에요. <laughs> 제일 받고 싶지 않았어요.
제일 크다, 제일 불안하게.
내가 안 뜯겨.
야, 진짜.
야, 이쁘다. 야, 좋은데?
야, 이거 이쁘다.
야,
야, 6,500원.
진짜
7,500원.
야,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야, 겨울왕국이야, 겨울왕국.
진짜 저거는 진짜 좋은 선물 아이가?
이거 겨울왕국.
와,
그러면 하고 나가?
아니?
내일 당장 하고 나가?
근데 그대로
이거 내 목이 안 들어가는데, 잠시만.
뭐야? 내가 돈 주고 샀어. 진짜? 우리 집 불교잖아.
야, 뭐야?
우리 집
아, 야, 이거 왜 초점이 하나도 안 맞아.
멀리서 지금.
마지막으로, 야야야. 마지막으로. 진짜 이거 받으면 니 이거 제일 좋을걸.
야, 이게. 야, 나 읽을 수 있어.
니 진짜 이거 제일 좋아하는 거. 추억이 새록새록.
뭔데?
500원짜리 알지? 아빠
우와, 미쳤다. 이거 어디야?
아빠 방에서 찾았잖아.
이게 아빠 방에서 나온 거라고?
내가 그때 저
야, 초콜릿 이거?
누가 받은지도 모르겠는데 이거 봐. 마음의 양식을 쌓자.
뭐라 했지? 책인가 봐.
한번 뜯어볼게요.
이상한 책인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뭐 미미해.
어?
잠깐만, 일단 일본어?
일본어인데? 이 시국에?
Oh my god.
이 시국에?
Oh my god.
아니다, 이거 메인 아니다.
아, 그래?
야, 고양인데? 이거 마음에 드는데요?
잠깐만요. 제가 한번 뜯어볼게요.
보자, 이거 29금 만화책 아니야?
19금 아니다.
뭔지 모름. 어? 잠시만, 이거 그건데?
하나, 둘, 뭐야?
않아. 어? 잠시만, 이거 나 이거.
이거 뭐야?
뭔데? 나 이 여자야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고요.
일본어야!
와, 진짜 나 내 친구 중에 이런 애가 있는지 몰랐어.
와, 와, oh my god. 야, 뭐야? 야, 아니 이거 메인 아니?
아니, 아니 나는 친구인 게
미안한데. Oh no.
이
부끄럽다.
Oh no.
시국에.
야, 정가 주고 산 거 아니다. 중고 서적 있었다.
자, 그다음.
그다음.
중고서적인데.
아, 이게 살 때 부끄러웠다는 거임?
어, 아니 같이 샀음.
어?
자, 저는 예쁘게 뜯고 그런 거 없고요.
갑자기 책이라는 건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뭔데?
또 가렸지, 책.
아, 가렸대.
아, 가린 거야?
어? 유혹이다! 야, 이거 좋다!
아, 야, 이거 미안해, 내용 봐.
남자들이여. 뭔데?
이거 그거임.
남자들이여. 더 이상 여자 때문에 눈물 흘리지 마라.
더 이상 여자 때문에 눈물 흘리지 마라. 뭔데?
픽업 아티스트 책. 뭐?
그거 야한 거.
야, 재밌겠다.
아니 봐봐 이런 거. 자연스럽게 키스를.
잠깐만, 내 구석에서 읽고 올게. 잠시만, 잠시만, 타임. 저거 노란경이 한번 읽어준 것 같다.
야!
아니 형광펜으로 끄어주려다가.
솔직히 노란경 이거 복사했다.
인정, 인정.
아, 야, 네 내용 보라고 진짜 더럽다고.
네.
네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여러분.
아유, 뭐야?
이런 거는 진짜 받고 싶지 않았거든.
뭐야?
그래서 내가 설마 내가 저런 걸 준비하나 싶어가지고.
아씨. 야, 뭐야? 너무 겁났다. 뭐야? 뭐야?
아부.
야, 뭐야? 좋아. 야, 이거 그거잖아. 이거 그거. 이거 송민호가 썼던 거 아니야? 잘 어울리는데?
어? 진짜?
야, 니.
뱀 눈깔 빠졌어. 잘 어울리네. 아, 이거 노란갱이 받았어야 되나?
아, 싫다고. 야, 괜찮아. 아, 미친 거 아니야? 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
아, 웃겨. 아, 너무 잘 어울린다.
니 정시 하나 봐 이렇게 하는데 갑자기 어느 날 보니까 1번 됐다가 현재가 가능성 생겼다 이렇게 하는데 1시간 뒤에 문자 왔다 합격했다고 한 명 빠져가지고 그래갖고 그렇더라고.
아, 문자로.
한 명 그래가지고 막 현재가 갑자기 가능성 생겼다 하면서 완전 포기하고 있다가 좋아대.
전화로 오지 않나?
그래서 막 딱 열고 나오면서 무릎 꿇으면서 방문 딱 열자마자 무릎 딱 꿇고 아 귀여워. 왜 하니까 근데 그때 엄마한테 동시에 문자가 왔거든. 그래가지고 엄마
아, 그게 가구나.
엄마한테도 문자 가는 거야?
그거 돈 넣어야 되니까 얘 지금.
아,
어, 그래?
그래가지고 그 다음
금방금방 빨리 넣어야 되니까. 아, 야, 딸기 맛있다. 이거 좀 냉장고에 넣어놓을걸.
떨어질까?
아깝다.
나는 one이 더 재밌다. 나는 one을 안 봤었거든. 근데 two가 나와서 그걸 봤어. 그러고 내가 one을 집에서 봤거든.
응.
너무 슬프던데.
원이 훨씬 재밌지.
원이 슬프다고? 야, 완전 어린이
Let it go.
너 언니한테
마음으로 봤네?
<laughs> Let it go.
말했어?
언니한테 말하고 싶. 약간 정색한 표정으로.
<laughs> 아니, 근데 이거 너무. 야, 중앙에 서라, 니가.
아,
니가 중앙에.
아, 오케이.
이 양아치 아이가?
여기 세 명은 우리를 다스려.
<laughs>
네가 센터야.
오케이, 그거 좋다.
키가.
나 엘사 공주님이니까 나.
내가 이거는 원해?
유혹하실 분 없으신가요?
근데 이게 남자 버전이라고.
아, 그렇지.
아니 야, 남자들도 저렇게 유혹하면 여자 누가 넘어오는데.
이게 남자 버전이라서 김민지 이거 받자라고. 그러면 네 남자친구 사귀면 남친한테 줘라.
재밌네. 다들 웃음이 폈어.
아.
<laughs> 아무거나 니 눌러봐. 오! <laughs> 놀래라.
아, 이게 까이가
야, 내가 찍으려고 왜 손밖에 안
근데 문제가 뭔지 알아? 그림자 나왔는데 눈 맞아, 그니까.
아, 맞네.
그래도 재밌었다. 신기하디? 맞지?
오!
화질 괜찮지?
오! 화질 괜찮나?
어어, 화질 진짜 괜찮아.
애초에 내가 보낸 게 화질이 별로 안 좋던데.
어, 괜찮은데, 근데?
응.
우와.
맞지? 되게 잘 나온다 아니야?
예쁘다.
음. 그다음 이제 니들 사진. 둥아, 엄마 편지야. 둥아? 엄마 편지, 엄마 편지예요. 집에 와서 이제 편지를 읽을 겁니다. 둥이야, 냄새가 나? 우리 이쁘니? 아이고, 이뻐. 인사해. 덕철 인사할래? 응? 덕철? 덕철? 엄마 봐봐. 엄마, 역시 넌 안 보는구나. 덕철, 안녕해줘. 야옹해줘. 야옹. 둥이 안녕하세요 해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 <laughs> 귀여워.